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잘 지내고 계시죠? 원예 강사 이은정입니다. 저희 오늘 또 온라인으로 뵙네요. <laughs> 저희 오늘, 오늘은 조금 어떤 거를 해볼까 하다가 지난 시간에 저희 꽃을 꽂는 걸 했는데 굉장히 좋아하셨다 그래서요. 어, 오늘은 좀 꽃이 예쁘게 피는 식물을 한번 심어보려고 제가 식물과 또 이렇게 유리를 이용해서 어, 그 수경으로 키우실 수 있는 식물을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재료를 살짝 설명해 드리면 어, 무스카리라고 하는 구근류의 식물이에요. 꽃이 어, 보라 색깔을 띠고 있고 피고지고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가까이 가면 어, 약간의 향기도 내뿜는, 이렇게 보시면 알뿌리로 된 구근류의 식물이고요. 봄을 대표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 무스카리라는 식물입니다. 요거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태, 수태예요. 저희가 토피어리나 그런 것들을 만들 때 사용하는 수태고요. 수태는 그 이끼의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할 때 조금 필요한 수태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유리로 된 어, 이렇게 유리볼이라고 하죠. 볼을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 유리볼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칡, 칡나무 덩굴, 칡 그 나무에 있는 자잘한 것들을 모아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놓은 덩굴인데요. 이렇게 해서 건조시켜져 있는, 어, 덩굴과의 종류고, 오늘 저희가 작업하면서 이렇게 유리 안에 장식을 해서 조금 더 좀 내추럴하고, 그러니까 좀, 좀 편안하고 자연스럽고 그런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어, 먼저 한번 제가 작업 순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태가 제가 지금 물을 적셔가지고 건조한 상태에 있는 수태를 좀 충분히 물을 머금게 했어요. 그래서 수태를 한 요 정도 동그란 뭉치 정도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 밑에 유리 밑에다가 이렇게 적당량을 조금 펼쳐서 깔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깔아주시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양을 조금 더 해서 바닥 쪽에 이렇게 수태로 기본 장식을 조금 해주시게 되면, 수태 같은 경우에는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이제 공기 정화에도 조금 더, 어, 이렇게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냄새를 좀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건조하거나 한 곳에서, 아직까지 저희가 봄이라고 해도 조금 아침 저녁으로는 좀 건조함이 집안에 있죠. 그런 건조함을 조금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촉촉한 수태, 수태 이렇게 만져보시면 촉촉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물을 머금은 수태를 바닥에 이렇게 좀 낙낙히 깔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깔아주신 후에 얘가 이제 칡나무에 있는 것들로 만들어진 칡나무 덩굴이라고 하는데요. 이 덩굴이 이렇게 크기가 좀 그냥 나눠드린 걸로는 좀 크기가 좀 이렇게 클 거예요, 지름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보고 조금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좀 작게 동그란 형태로 이렇게 휘어트려 주시는 거예요. 네, 한 요 정도 동그란 형태에 만들어 주시는데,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이유는 요 안에다 넣을 건데 너무 크게 되면 이게 안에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좀 작게 원을 만들어서 요 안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다음에 요 안쪽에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펼쳐놔 주세요. 그러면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네, 이렇게 안쪽으로 머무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여기 이렇게 잘려져 있는 것들이 있으면 살짝 잡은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높낮이를 좀 넣어 주시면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그 유리 장식 안에 좀 이렇게 빈티지하면서 자연스러운 모양들이 잡히게 되고요. 나중에 여기 무스카리를 안에 넣었을 때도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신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한 번에 한꺼번에 다 하시지 마시고 조금 나누셔가지고요. 이렇게 보시고 모양을 잡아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가지가 좀 위아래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네. 옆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삥 둘러져 있어요. 네. 이렇게 약간 높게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죠. 네, 하실 때는 이게 많이 딱딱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손이 많이 뭐 이렇게 다치거나 하시기 힘들진 않겠지만 그래도 나무 가지이니까 조금 이렇게 조심하면서 작업을 해서 네, 이렇게 자리를 좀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첫 번째는 수태를 바닥에 조금 깔아주고 그 다음에 칡 덩굴을 이용해서 약간 입체적으로 두께감을 주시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장식을 해주시면 네, 두 번째가 끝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토피어리를 어, 좀 자연스러운 토피어리를 만들 건데 제가 이렇게 하나 미리 작업을 좀 해놨어요. 이런 식의 형태로 토피어리를 만들 건데요. 어떻게 해주시냐 하면 여기 오늘 저희가 사용할 어, 수태를 우선 옆쪽에다 조금 놔두고, 어, 장갑을 제가 하나씩 나눠 드릴 건데요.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 밑에서 이렇게 아래쪽을 약간 눌러주시면, 눌러주시고 나서 이렇게 살짝 꺼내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스카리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지금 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고요. 위에 흙을 다 떼내실 필요는 없고요. 살짝 옆쪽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많이 나와 있는 흙들만 조금 도드라지는 것만 그냥 살짝살짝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흙을 조금 그냥 정리하신다는 개념으로 이 뿌리를 다 들춰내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위쪽에 좀 많이 도드라지게 올라와 있는 흙들만 살짝 이렇게 좀 털어주신다는 느낌으로 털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알뿌리가 보이죠? 꼭 양파같이 이렇게 생겨있는 알뿌리인데 요 뿌리 부분은 그대로 보이게끔 두시는 거예요. 요 밑에 흙 있는 부분만 좀 덮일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흙을 어느 정도 털어주시고 나서 어, 아까 나눠드렸던 제가 이렇게 준비하는 수태가 있어요. 수태를 약간 이렇게 좀 넓은 형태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좀 넓게 만들어 주세요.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넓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무스카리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올려 주시고요. 여기 흙이 보이는 부분을 수태로 저희가 이렇게 살짝 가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려줄 거예요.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수태가 마치 이렇게 그릇같이 살짝 흙을 덮어줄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고 꼭꼭 살짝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제가 요 끈을, 철사가 안에 들어가 있는 끈을 나눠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요 끈을 이렇게 펼치셔가지고 여기를 살짝 묶어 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감아서, 네, 이렇게 감아서 끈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묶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끈을 잡고 수태는 아주 꼼꼼하게 흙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해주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살짝살짝 좀 많이 보이는 뿌리 부분, 밑에 부분을 가려주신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수태를 이용해서 이 안에 철사가 들어가 있거든요. 묶어주시고 뭐 한 번 정도 더 묶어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수태를 싹 감싸고 있는 네, 무스카리 토피어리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위쪽에는 자연스럽게 뿌리 부분이 살짝살짝 보여지고요. 옆에랑 밑에 쪽에는 이렇게 수태로 한번 감싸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수분을 머금으면서 또 흙이 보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다 해주시면 이제 요 가운데에 저희 아까 작업해놨던 밑에 수태를 깔고 칡 덩굴로 이렇게 장식을 꾸며놨던 요 가운데에 요 이제 무스카리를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넣어주시고 나서 살짝살짝 이렇게 온 매무새를 만지듯이 살짝 만져주시면 네, 이렇게 수생으로 키우실 수 있는 무스카리, 어, 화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약간 테라리움이라는 개념처럼 물을 여기다 가득 채워주시는 게 아니고 아주 소량의 물을 요 밑에만 조금씩 자박하게 보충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물은, 어, 이제 저희가 컵, 집에 있는 컵이 사이즈가 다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종이컵이 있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집에 드시는 컵이 있다고 생각하면 밑에 아주 소량만 한 요 정도만 물을 받으셔서 요 주변으로 살짝 물을 부어주시면 밑에 수태가 물을 계속 머금고 있다가 조금 조금 필요할 때마다 요 무스카리의 뿌리가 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물을 따로 많이 주셔야 되거나 그렇지 않아서 깔끔하게 이렇게, 어, 무스카리를 이용한 테라리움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꽃이 있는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두운 곳에 두시는 것보다는 약간 빛이 조금 들어오는 곳에 두시면 피고 지는 꽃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 가까이 살짝 한번 잡아보면 지금 여기 피어 올라오는 작은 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빛을 적당한 그냥 거실이나 이런 데서 적당한 빛을 보여주게 되면 계속 올라오게 돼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봉우리가 많고 꽃이 아직 좀 덜 올라온 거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드리게 되면 요 작업을 하시고 한 이틀 삼 일 정도만 보시면 요 꽃들이 살짝 살짝 피어 올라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적당한 실내 자리에 두시면, 어, 습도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또 향기도 조금 맡으실 수 있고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를 같이, 어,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요 봄에 나오는 예쁜 꽃이 피는 구근류 중에 무스카리라는 식물을 이용을 해서 한번 이렇게 심어봤고요. 어, 물 관리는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고 어, 어렵지 않게 예쁘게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 이번 한 주도 예쁜 꽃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수업 시간에 여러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